Let's go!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김밥을 예약해놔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다섯 시 반에 도착한다고. 근데 여섯 시까지거든요. 기다려주신다고 해가지고 빨리 가지러 가야 돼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아, 숨차 죽겠네. 다 왔다, 다 왔다. 아, 안녕하세요. 나 예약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미 다 파셨죠?
아까 떨어졌죠. 두 시에.
그죠? 아니, 내일도 문을 닫길래 오늘밖에 시간이 없는데 제...
네네네. 어, 어디서 오시는 거예요?
네. 저 서울에서입니다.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숙소는 어디셔?
저기 어달항 덕분, 네네, 덕분에 너무 잘 먹겠습니다.
젓가락 두 개 넣었어요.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너무 기대하고 드시지 마세요.
아니요, 맛있다고 엄청 소문이 났던데요?
<laughs> 아니에요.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아이고.
묵호김밥 캣!
그리고 역 근처에 책방이 하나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들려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내부는 아담한데 빼곡하게 책들로 가득 차 있더라고요. 배지나 굿즈 같은 것도 많았습니다.
오늘이 장날이거든요.
아, 그래요?
조선시대부터 이어져 온 큰 장이에요. 매달 오 일 간격으로 삼, 팔, 십삼, 십팔 넓어서
근데 여기에 왜 그 테트라포트 그게 있죠?
이쪽 길이 태풍 리사 때였나 이게 다 휘둘려서 망가졌어요.
아,
그러니까 올라오면서 보면 묵호항 일대도 보실 수 있고요.
네.
하는 옛날 철길 따라서 보시다가 옛날 오래된 골목길 그런 레트로한 거리로 이어지고,
네. 음. 아, 근데 그런 동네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마음이 편해져가지고. <laughs>
오래전에 여행 왔다가 좋아져서 여행 오면 자주.
아, 여기가 고향, 아, 고향이 아니시고요?
네, 지금은 사 년 차인데 특별한 게 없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감자 김밥,
감자김밥이요?
감자 채 썰어서 들어가 있어요.
오, 오, 오.
그것도 괜찮아요.
그렇게 책방 사장님이랑 한참 동안 이야기 나누다가 근처에 도야하우스에 왔습니다. 차분하고 고요한 분위기에 이곳의 시그니처인 치즈테린느와 윤슬과 일렁임이라는 차를 마셨어요. 치즈테린느는 적당히 꾸덕하면서 따뜻한 차에 마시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날 손님들도 많았는데 전체적으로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였어요.
닭강정 포장. 저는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요거 닭강정으로. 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우후. 닭강정도 포장 완료. 이제 빨리 숙소로 가봅시다. 에? 저게 뭐야? 뽕이요? 에? 와우. 여기서부터 숙소까지 쭉 걸어가는데 요런 해안가예요, 해안가. 저건 뭐야? 무슨 배가 저기 그냥 멈춰있지? 외로이 하나 있는 저 배. 한 이십 분 정도 더 걸어가야 되는데 오랜만에 이런 바닷가를 걸으니까 너무 너무 좋아요. 가보입시다. 제가 묵는 숙소는 바로 여기입니다. 어달 해변 앞에 있는 데여가지고 아침에 아주 산책하러 가기 딱이겠어요. 우후. 선창 호스텔 빨리 빨리 들어가자. 우후.
어, 네네네.
선창 호스텔 쉽지 않았다. 이런 것도 뭔가 다 구비를 해놓으신 것 같아요. 앞이네? 따라다라따. 후. 오, 굉장히 넓고 좋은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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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짐 좀 놓고. 아, 아, 배낭. 음, 뷰를. 음. <laughs> 바깥 뷰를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다. 불 끄고 나니까 아주 무드가 확 살죠? 우와. 아, 아침에 아주 빨리 뛰러 나가고 싶은걸? 일 층에 횟집이거든요? 아, 근데 여기 생각보다 회를 비싸게 팔아갖고.
바로 근처에 회마을이 있어가지고 그중에 온다라는 횟집에 왔습니다. 전화 주문으로 물회 예약해놨어요.
안녕하세요. 어, 포장. 아, 네. 네.
시원하게 유지가 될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거리 가까우시죠?
네, 맞아요. 바로 옆에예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네. 예, 빨리 가보자. 짜잔! 이 인분 아니고요. 일 인분입니다.
요거는 활어 물회, 면도 공짜로 주네요. 그리고 묵호김밥은 묵호김밥이랑 매콤 멸치 이렇게 두 줄 시켰어요. 묵호 항닭에서 산 닭강정.
요렇게. 요렇게. 음. 어, 냄새 죽이는데? 음, 음, 아, 왜 유명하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약간 집 김밥 같으면서 참기름이 너무 강하진 않은데 그냥 완벽해. 오뎅이 살짝 들어가는데 오뎅 맛까지 너무 잘 나요. 이 깨맛 때문에 엄청 고소하네. 음, 음, 음. 넘버원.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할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음, 국물 미쳤다. 국물 미쳤다. 지금 제가 소주잔이 없는 관계로 그냥 입 대고 마시겠습니다. 아, 아우. 아, 쏘리.
여러분, 무슨 영화 좋아하십니까?
일단 추천 첫 번째. 그리고 요건 제 인생 영화. 저는 약간 라스트 홀리데이나 그 아메리칸 셰프 같은 계열을 좀 좋아하거든요. 낭만 있는 삶? 그런 게 확실히 인생 영화로 동기부여가 오더라고요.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재밌겠는데?
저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여러분 good morning. 지금 새가 지금 시간은 새벽 다섯 시. 이거 일출 보려고 잠깐 일어났어요. 아, 근데 너무 예쁘다.
미쳤다. 화면상으로는 그냥 살짝 핑크빛 같은데 진짜 빨갛거든요? 와, 너무너무 멋있다. 와, 생각보다 너무 감동적인데? 아, 뭔지 뭐 되게 울컥하는데 되게 멋있다.
오, 오늘 날씨 대박 좋은데? 어, good morning 여러분. 뛰어봅시다. 아주 view가 good이네요.
그렇게 한 바퀴를 돌고 빨간 등대 쪽으로 왔습니다. 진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되게 자유롭더라고요.
일출 좀 보세요. 진짜 기가 막힌다.
어, 제주도가 아닌 곳에서 이렇게 해녀분을 보니까 너무 신기한데요? 그리고 바다 색깔이 진짜 말도 안 돼. 좀 이렇게 에메랄드 빛일까? 얼른 나가서 라운드 커피를 마셔보도록 할게요. 흑임자라떼 너무 기대되잖아. 음. 그러면은 이제 얼른 준비하고 나가보시죠. 오호호호호호.
그렇게 체크아웃을 하고 어달해변을 따라 삼십 분 정도 걷다 보니 라운드어바웃에 도착했습니다.
크림하고 여러 방향으로 한 모금씩 드셨다가 마지막에 얼음하고 섞어 드시면 되세요.
꽤 이른 시간이었는데 만석이라서 그냥 바깥에서 가볍게만 마셔줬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 묵호 오시면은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이번 여행에서 가장 기대했던 책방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사장님의 취향이 묻어나는 책들이 친절한 방식으로 진열되어 있었어요. 묵호의 여름과 겨울을 담은 엽서와 좋은 책 하나 사서 잠깐 쉬다 가야지 했었는데 공간이 너무 좋아서 세 시간 정도 있다가 어제 책방 사장님 추천으로 묵호성당에 들렀습니다.
묵호를 왜 혼자 여행 오는지 너무 지금 잘 느끼고 있어가지고 이게 좀 성스럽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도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 행복이라는 표현은 아닌데 마음이 지금 되게 차분해지고 좋아요. <laughs> 이동해보시죠. 고고! 오. 인간적으로 오늘 진짜 너무 더워요. 걷는 거엔 진짜 자신이 있는데 날씨가 너무 덥네? 후, 그래도 일단 가보시죠. 오늘은 다 열었네. 하하하하. 어제 못 먹은 가마솥 닭강정.
그렇게 시장을 지나 소품샵 잠깐 구경하려고 왔습니다. 뉴월드 상가에는 작고 아담한 소품샵이 몇 개 있는데 엽서부터 엘피, 독특한 기념품들을 구경하고 드디어 논골담길에 도착했습니다.
오, 경사가 돌아버리죠. 와, 근데 멋있다. 거의 쓰리디급 입체감이. <laughs> 저기도 멋있구먼.
아, 최고다 최고. 어, 원래 오늘 여기 타파스 여기 이렇게 루프탑으로 볼 수 있는 곳에 와인 한 잔에 딱 치즈 플레이트로 먹으려고 했는데 어떻게 임시 휴무네요. 여기 때문에 사실 묵호 온 거나 다름없는데 다음에 올게. 아이, 또 문 닫았네. 아이, 또 문 닫았어. 사람이 진짜 별로 없어서 좋긴 한데 문 닫은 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벌 짱 많고. 빨리빨리 피해야겠다. 아, 하여튼간 좋긴 좋아요. 벌하고 이 더위만 아니면. 제가 보이는 이 view 반대편을 보여드리면은 짜자잔, 마음껏 구경하고 가도 됩니다. <laughs> 아주 기가 막히는 view다. 오션뷰 카페 도착. Hello. 빨리 들어가자. 후.
어달해변을 통창으로 볼 수 있대서 오션뷰 한결 카페에 왔습니다. 시원한 실내에 탁 트인 전망을 보니까 이제 좀 살겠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그냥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오후 세 시 넘어가면 이제 안 마시거든요, 커피를. 그래서 지금 토마토 주스를 먹고 있는데 더 목이 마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눈앞에 보이는 view가 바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노력을 안 해서 그렇지? 아니, 노력을 안 해서 그렇지? <laughs> 없어. 그냥 없다고 보면 돼. 근데 이제는 오는 사람이 없는걸? 도덕적인 거. 아니, 너는 그게 좀 있어도 좀 둥근 편이지. 근데 나는 그게 타협이 안 되는 사람이잖아. 흘러가도. 응, 응. 근데 조금 뭔가 연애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막상 막 어디 만날 그게 없어. 그냥 나 회사 집, 회사 집이잖아. 그러니까 나는 보니까 내가 결혼할 사람 이런 거를 머릿속에 처음부터 이렇게 집어넣고 그냥 본능적으로 그게 집어넣어지는 거야. 나는 그게 너무 안 되는 사람인 거야. 근데 이건 진짜 못 바꿀 것 같아. 어, 못 바꿀 것 같아. 이제 연애하고 싶어. 연애하고 싶단 말이야.
그렇게 한참 동안 친구랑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고 쉬어주다가 택시를 타고 기찻길 오션뷰로 유명한 하평해변으로 갔습니다.
너무 멋있는걸? 기찻길 오션뷰 보러 왔습니다. 와우. 우와. 우와. 미쳤다. 우와. 여기 이렇게 기찻길 밑으로 내려오면 오, 너무 예쁜데 진짜? 여기가 하평해변. 우와, 사람도 별로 없어가지고 한적하게 있기 아주 딱이에요. 마지막에 이렇게 해변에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바다 보러 온 게 아주 최고의 선택. 괜히 뭔가 해질녘쯤 되니까 센치해지는 느낌도 있긴 하거든요. 혼자 떠나볼 용기가 없으신 분들은 그래도 한번 나를 위해 도전 한번 해보세요. 오히려 취향에 되게 잘 맞을 수도 있고 혼자 가서 뭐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하면 됩니다. 하면 내 취향 따라 가게 돼 있어서 나를 돌보는 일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용기 내서 꼭 해보십시오. 오랜만에 혼자 여행을 떠나왔다. 오롯이 혼자 떠나올 때마다 혼자 여기저기 다니느라 바빴던 것 같지만 그조차도 알고 보니 내가 뭘 좋아했지? 나는 이런 걸 좋아했고 이런 곳을 가니 마음이 편해지는구나. 내 취향을 알게 되고 나를 더 알게 된다. 나 자신에게 집중하게 되는 이 시간이 가치 있고 더없이 소중하다. 나를 돌보고 돌아보는 일에 소홀하지 말아야지. 여행의 끝, 마무리. 묵호의 아름답고 고요한 바다, 윤슬, 맑은 하늘, 옹기종기 모인 동네 다 기억에 남을 것 같다. 또 올게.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It's like we've always
이제 역으로 가보겠습니다.
in stone, unbreakable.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사실 하루 종일 아침에 김밥 먹은 게 달아서 장칼국수랑 고민하다가 옥수수 크림 파스타가 유명한 제리베리에 왔습니다. 실내는 아늑하면서 아기자기한 베이커리 카페 같았어요.
잘 먹겠습니다.
급하게 먹긴 했지만 너무 맛있게 싹싹 비워주고 그리고 이제 현실로 돌아갈 시간.
Lucky to be loved By you. And come the storms, weather short or long, well, I'll still be right where you are.
이렇게 묵호 여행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묵호 여행도 함께 해주신 당신들 감사합니다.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 stone, unbreakable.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unmistakable, unmistakable. Ooh, ooh.